이걸로 또 한번 <laughs> 구독자님들이 습식을 많이 주면 치석이 끼가 구내염 걸린다니까 <laughs> 그 말을 믿고 또 제가 이걸로 칫솔질을 한번 시켜줘 보겠습니다. 가능할지. 아, 이때는 저거 크림이가 옆에 있으면 안 되는데 들고 때리는데 나를. 일단 불러와서 브라운 일로 와봐. 요거를 어, 아, 어때? 먹을 만하나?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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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이, 이래 활동하면은 <laughs> 일단 이런 식으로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마누라만 없으면은 내가 딱 붙들고 하면 되는데 마누라가 있기 때문에 제 신랑한테 해코지 하는 줄 알고 막 달게 듭니다. <laughs> 일로 와봐. 한 발만 와봐. 일로 와, 이씨, 들어. 아, 이게 <laughs> 의심병이 많아가지고. 아, 저기는 마누라가 있는 한 철옹성입니다. 못 들이댑니다. 저희, 저희 들이댔다가는 필연코 피를 보고 맙니다. 아씨, 그냥 주자, 아저씨. 그래, 니 가라, 제발. 가만있어 봐. 이, 입 벌려봐. 입 벌려. 그렇지. 치석 예방을 위해서 가만있어, 가만있어. 해줘 보겠습니다. 가지, 그, 뭐, 그지? 이리 와, 이리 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요번에 요쪽, 요쪽. 벌려봐, 벌려봐. 그렇지, 벌려. 라이어, 어휴. 브라운, 말 들어야지. 말 들어야지. 그렇지. 말 들어, 말 들어, 말 들어.
니는 하면 삼 년을 살았기 때문에 봐라. 이거 완전히 막 이빨에 멋이 시커먼 이런 게 막 묻어있네. 이렇게 요게 살살살 하면은 마사지도 되고, 그렇지? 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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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봐. 아, 벌려. 이렇게 막 칫솔질까지 해주는 아저씨 만나니? 자, 됐어. 수고했어. 아, 자, 이리 와, 이리 와. 상, 상이야. 자, 이리 와. 어이구, 수고했어. <laughs> 됐어, 니는 그만. 일단 요것도 아빠가 했는 거 씻어낼게요, 이게. 아무리 부자지간이지만. 자, 물 좀 먹어, 물 좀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이빨 가세. 자, 그 다음은 우리 라선생. 라선생 일로 와봐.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앉아. 라선생, 라선생. 자, 아빠가 씻었습니다. 이거 완전히 싹싹. 자, 먹어보세요. 맛있죠? 맛있죠? 자, 맛있죠? 맛있죠? 자, 잠시 엎드립니다. 엎드리세요. 아, 이게 말 안 되네. 이거는 뭐, 힘으로 제가 제압할 수 있습니다. 말 안 들어? 말 안 들으면 기대기 붙는다. 자, 들어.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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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이빨. 아이씨. 이빨 밑에. 밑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는 아직 뭐, 이빨이 육 개월도 안 됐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이빨이. 그래도 이렇게 아저씨가 습식만 계속 먹였기 때문에, 자, 구독자님의 말을 지금에서 완전히 이빨을 사사사사 닦아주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자, 양치 한번 하세요. 물 한번 먹어. 물 한번 먹어봐. 아니면 또 합니다. 자, 이 차. 아씨, 이거 한번 씻어내고 그래. 아무리 저거지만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도망가면은 이리 옵니다. 이리 옵니다. 라이온. 이리 옵니다. 자, 자, 먹습니다. 먹습니다. 맛있는 추루. 맛있는 추루 다음에는 고통이 따라오죠. 자, 이거 엄마는 이거 언제 해주겠노, 이거. 이거 엄마는 못 해준다. 아저씨가 봤을 때. 자, 자, 이빨 들어, 들어, 들어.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도망 못 갑니다. 자, 여기 고양이들은 기대기를 딱 잡아도 꼼짝을 못 하죠. 기대기를 딱 잡고, 제압할 때는 기대기를 딱 잡고 머리를 땅바닥에 딱 이렇게 대면은 고양이는 꼼짝을 못 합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전자에 다친 고양이들을 치료할 때 많이 사용하던 수법입니다. 제일 처음에 제 퍼샤에 있는 그 까만 고양이 목덜미 여기를 완전히 막 살점이 이만큼 뜯겨져 나가가지고 그렇게가 왔어요. 영역 다툼에서 여기서 싸우다가 걸려가지고 그걸 왜 이렇게 생겼어? 그럴 때 이제 걔를 내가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때도 생 야생 고양이 걔도. 근데 걔도 한 팔 개월 정도 되는 그런 작은 애였어요. 목덜미를 딱 잡으니까 애가 그만 사지를 축 늘어뜨리더라고. 그래가지고 후시딘하고 소독약하고 완전히 막 사가지고 한 한 달가량 항생제하고 한 달을 치료했어요, 여기서. 그러게 걔도 한 여기서 한 삼 년을 살았는데 어디로 가버리고 없네. 어느 날 홀연히 자취를 감췄어. 다음 한번 더 싸도 되겠습니다. 이거 깨끗합니다. 두 부자는 제가 이제 라이온, 두 부자는 치석 제거를 했습니다. 자, 씻겠습니다.
그거 왜 들어가 임마. 어. 아니 뭐 도망부터 이거 추런데 추런데 <laughs> 발바닥에 묻혀가. <laughs> 역시 엄마는 아직 무리다. 이틀 연장 비가 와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지금 안약을 못 넣어준 상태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넣었는데 눈에 또 약간 시커먼 여기. 엄마 네가 방을 잠깐 빼야 되겠다. 닌 여기서 나가라. 방 빼라. <laughs> 라이온 데려와야 돼. 라이온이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지금 이제 비가 약간 잠깐 그쳤습니다. 라이온 이작단이 돼 있습니다 지금. 어, 어느 그 또 댓글에 화장실이 너무 작다, 그 다음에 모래가 너무 적게 담겨 있다, 그런 <laughs> 댓글이 있길래 지금 이 안에 공간에서 화장실을 더 큰 거는 제가 비치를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모래라도 좀 많이 넣어놓자 싶어 가지고 모래를 좀 과하게 넣어놨더니 완전 라이온이 완전 색 난리 불어서 참네. 그래서 지금 어미 고양이 지금 방 빼라고 소리 듣고는 내려왔네요. 방 빼네요. 어미 고양이 니 방 빼? 알았지? 방 좀 빼? <laughs> 방 좀 빼? <laughs> 청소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따. 이리 나옵니다. <laughs> 왜 안 나올라 그래? 나오세요. 그 안에 청소를 좀 해야지. 나와 빨리. 아침에 사료 좀 해놓고 갔더니 사료도 또 좀 먹었네. 라이온 나와. 안 돼. 강제 연행. 안 나오면은 강제 연행합니다. 딱 오다지고 엄마 고양이가 방 뺀 대로 여기 들어가 있어서 올라가 올라가. 응. 거기 있어. 거기 있어라. 저쪽에 청소 좀 하고 올 테니까. 너는 아침에 왜 도망갔어? 어? 눈 치료를 계속 해야지. 그래, 비협조적이면은 눈 치료를 못 하잖아, 아저씨가. 왜 여기 들어가려고? 여기 아저씨 청소할 거야.
와이고, 완전 난리가 나버렸네. 역시 너무 <laughs> 댓글에 신경을 쓰면 안 된다. 그냥 내 쪼대로 해야 된다. 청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청소를 마쳤습니다. 저 안쪽에 저거는 그거 이물질이 아니고 그 바닥에 적혀 있는 글씨, 글씨 그 자체입니다. 완전히 털까지 완전히 막 싸그리 다 빨아당겼어. 한참 동안. 교훈 일. 역시 <laughs> 구독자님들의 댓글이 전부 정답은 아니다. 모래 너무 많이 넣어주면은 사단이 난다. 그 다음에 모래 큰 거는 여기에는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에 공간이 너무 작아져서 겨우내 쟤들이 생활하는데 지장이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이거 내리면은 합판 내리게 되면은 안에가 더 좁아 보이는 그런 적이 날 테니까 화장실도 저걸로 계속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 라이온은 얼마 안 있으면은 풀어줄 거니까 풀어줘야죠. 어미 보고 방 빼라 했는데 니 <laughs> 왜 그 같이 들어가 앉아 있어? 어? 크림 방 빼라니까 엄마가 그래 줬나?
Shadows fall across the ground, a quiet voice without a sound.
라이온은 또 엄마한테 완전히
Through fading night, through memory, I feel the echoes stay with me.
오늘 아침에 완전히 빗속을 완전히 빗속에서 혈투를 벌였는데도 못 잡았습니다. 약은 먹었는데, 추로 약은 먹였는데 안약을 못 넣었어요.
The gentle air is soft and near.
화장실을
It keeps the truth I hold so clear.
여기 갖다 놓자. 비 오면은 젖으면 갈아엎고 새로
Through every loss, through what I see, I know the echoes stay with me.
모래 새것 준비. 이거 보이시나요? 밑에 볼펜으로 뭐라고 뭐라고 적어놨죠.
Echoes stay with me, soft and true.
엄빠랑 살고 있는 안쪽에도 적어놓고 여기도 적어놓고 제 전화번호랑
Every breath will guide me through. Echoes stay with me, calm and near.
엄빠랑 같이 살고 있는 마당냥입니다. 가두지 마세요.
Every step will keep them here.
위급시 칸첸중가 전화번호.
The stars The sky is wide, they guard the strength I keep inside.
라이언,
Through endless time, through all I knew, the echoes still are shining through.
라이언, 라이언. 이거는 안 가지고 노네.
Echoes stay with me, soft and true.
내가 지 아들을 만지려고 하면,
Every breath will guide me through. Echoes stay with me, calm and near. Every step will keep them here. And when the light begins.
어? 어, <laughs> 이게 믿고 나가는 구석이 있었구만. 남편님이 와노는 남편 없을 때는 집 그것도 뭐 하다가 남편만 오면 남편을 믿고 저렇게 당당하게. 근데 왜 하노? 네 남편은 완전히 <laughs> 아재의 저건데, 어? 아재의 노랫감인데 주물떡 주물떡. 브라운 맞잖아. 니는 먹었는데 어, 마누라고 아들은 왜 안 먹어 저거를? 어? 보이시죠? 마누라는 사료팝니다. 습식을 주면 먹기는 먹는데 그닥 좋아하지는 않는다. 크림이는 아빠하고 라이온만 모기가 완전히 새카맣게 달가불고 있어. 이 대낮에 이것들이 씨, 내가 씨, 무슨 저거 뭡니까, 그 헌혈차도 아니고 씨, 내가 헌혈차가 어? 모기들이 완전히 겁정이 없어. 완전히 대낮인데 완전히 씨, 와글와글 달게 되네 이것들이. 와, 내 짜증나. <laughs> 맞지? 헌혈차가 된 기분입니다. 많이 물어. 방해하지 말고 아저씨가 비켜줄게.